어, I'm busy. 너무나 바빠. 자전거 riding 할 시간도 없어. I'm busy, busy. 우리 지금까지 I'm busy를 한 삼만 오천육백사십 번 정도 썼을 거라고 예상이 듭니다. 자, I'm busy 대신에 쓸 수 있는 표현 같이 볼게요. 먼저 overloaded. Overloaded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Load, 짐이 over, 과부하 상태로 실렸어? 비슷해요. Overload가 과적하다, 지나치게 많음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overloaded라고 하면 지나치게 많아, 지나치게 일이 많아, 바쁘다는 말이겠죠. 나 바쁜 여자야. 그죠? 난 바빠서 진짜 싫어 싫어.
I'm overloaded. I'm overloaded.
그리고 I'm busy 대신에 tied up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Tied up. Tie라고 하면 끈을 묶다 라는 표현이죠. Tied up. 끈이 묶여 있어. 뭔가에 묶여 있어. 바빠 바빠 나 바쁜 여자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I'm tied up. I'm tied up.
그리고 이 표현이 있습니다. 이 표현 너무나 좋아. 영국 사람들은 또 많이 쓰는 표현인데 swamped, swamped가 있습니다. Swamped with something이에요. 자, 명사로 swamp는요, 늪지라는 뜻이 있어요. 늪지, 늪지, 늪지를 헤엄쳐 다녀. 하지만 swamped가 동사로 처리하기 힘들 정도로 일이 쇄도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Swamped, swamped. ed로 끝나지만 발음은 피티로 한다는 점 PT 하면서 여러분 꼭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I'm busy 대신에 be swamped with something이라고 하면 I'm extremely busy. 진짜 최고 존나 바빠라는 의미로 쓸 수가 있겠습니다.
Look, I'm swamped. Look, I'm swamped.
I'm busy 대신에 이런 표현도 있어요. Have other priorities. 다른 우선순위가 있어. I have other priorities today. 나 오늘 더 중요한 일들이 많아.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일들이 많아. 그러니까 I'm busy. 바쁘다는 말입니다. 친구가 말합니다. I have other priorities today, so I can't meet you today. So uh, go away. 나 오늘 너 만날 수 없어. 나 오늘 진짜 다른 우선순위들이 있어. 그러니까 저리 가. 라는 말이겠죠. 그쵸? 친구가 너무나 바쁘대. 제가 대학교 때 친구한테 만나자고 했는데 I have other priorities this year. 이러는 거야. 근데 알고 보니까 그 친구가, 그쵸? 바빴어, 바빴어. 여러 일로 해외 연수도 가고, 그쵸? Plastic surgery도 하고 바빴기 때문에 나를 만나지 않았다.
I have other priorities. I have other priorities.
I'm busy 대신에 I have too much on my plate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내 plate에 too much, 너무나 많은 것이 있어. So it means I'm busy. I have too much on my plate at this moment. 내 그릇에 지금 너무나 많은 게 있어. At this moment, 지금 이 순간.
내 나 지금 너무 겁나 바쁘다라는 말입니다. 내 그릇에 이만큼 꽉 차 있어. 할 일이 스케줄이 너무 꽉 차 있어. 그죠? 제 달력에도 굉장히 많이 있어. 그죠? 아, 유치원에서 마카롱 만들기, 유치원비 내기, 뭐 이렇게, 아, 태권도비 내기, 이렇게 지난달에는 제가 그렇게 아, 달력에 표시하는 것도 잊어버렸어요. 출산하느라 잊어버려서 아이가 무료로 눈치 보면서 태권도를 한 달을 다녔습니다. 하지만 선생님께서 문자도 안 하시고 다 저를 배려하셨어요. 그래서 아, 두 달치를 납부했죠.
I have too much on my plate. I have too much on my plate.
I'm busy 대신에 I have a lot going on. 이 문장 진짜로 아주 천만, 억만, 조만 많이 쓰이는 표현입니다. I have a lot going on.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 진행되고 있어. 바쁘다라는 말이에요. 그 자체로 그냥 문장을 통으로 외워, 외워, 외워봐. I have a lot going on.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 나 바빠, 바쁜 여자야. 바쁜 사람이야. 바쁜 남자야. I'm stressed. I've got a lot going on. 나 스트레스 받고 있어. 진짜 요즘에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어. 이런 말이겠죠. 그죠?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여러분 그런 적 있잖아요. 자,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방송인이 왜 스트레스를 받을까요? 제가 가장 스트레스 많이 받는 거는 스, 스케줄 관리인 것 같아요. 스케줄이 여기 하면 저런 거, 저, 그죠? 갑자기 뭐 겹친 스케줄이 있으면 그 이동하는 시간도 겨, 계산을 해야 되고 그런 것들이 아, 그죠? 스트레스 받지. 일 전반적인 것은 너무나 즐겁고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 다 여러분 권아나콘다 구독자들 덕분이에요. 권아나TV.
I have a lot going on today. I have a lot going on today.
I'm busy 대신에 snowed under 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자, 우리 곧 눈이 와요. 크리스마스입니다. 어떤 분께서 댓글로 이런 댓글이 있었어요. 산타복 입고 한번 촬영해 주세요. 항상 겨울에는 그쵸? 제가 산타를 담당하고 있는 집안입니다. 아이가 진지하게 저한테 물어봤습니다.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왔을 때 엄마는 where did you go? 이렇게 저한테 물어본 적이 있어요. 엄마 도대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 왔을 때 어디 갔니? 이렇게 진지하게 아이가 물어봤는데 엄마 그때 잠깐 빨래 널고 있었나 봐. 엄마 잠깐 응가하고 있었나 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매년 둘러대고 있는데 언제까지 속을지. Snowed under, busy라는 표현도 같이 배워볼게요. Be snowed under with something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무슨 뜻? 특히 많은 일에 파묻히다. 파묻히는 거. Snowed under, 파묻히는 거야. 그렇죠? 뭐뭐에 파묻히다. Snowed under with something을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He's been snowed under with work. 그는 일에 파묻혔어. 코가 그래 파묻힌 거야 할 때 snowed under with something이라는 표현도 바쁜이란 뜻이니까 be busy만 쓰지 말고 요리조리 써보시기 바랍니다.
I've just been snowed under. I've just been snowed under.
이번 시간 통해서 여러분 busy 대신에 쓸 수 있는 표현 tied up, overloaded, swamped 등 여러 가지 표현을 배웠는데요. 그 중에 기억나는 거 밑에 댓글로 연습장이라고 생각하시면서 한 번씩 연습해 보시면 타자 연습에도 좋고 여러분 영어 실력에도 좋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추워, 추워요. 겁나 춥습니다. 밖에 따뜻하게 입으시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아아 꼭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Then everybody, I'll see you next time. Cheers.